내가 당시 사람이었다면은 뭘 할 수 있었을까?
음.
그 사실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에 있었어요. 이 교과서를 만들 때 잊지 않기 위해 만드는 거고 칠십 년 전에 다 사람들이 학살되었던 생각도 들긴 했죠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예, 미독남입니다.
안녕하세요.
그리고 여기는 사실 우리가 둘이 고대생이잖아.
니키.
뭐라고 해야 되나? 와우. <laughs> 해야 돼. 자, 이번에 어떤 주제를 준비했나요?
저희 저희 채널이 독일 관련된 걸 주로 많이 하잖아요.
아, 그렇죠.
근데 저희가 좀 중요한 걸 빠뜨린 것 같더라고요.
중요한 거? 맥주?
독일인이 말하는 독일의 역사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요.
자,
일단 고등학교 역사 수업 생각하면 Egyptians 거기부터 시작하고 그 다른 나라 일단 다 무시하고 독일만 배우고 마지막에 제이 차 세계대전 배우는데 그거 제일 길게 배우는 것 같아.
제일 큰 부분인 것 같아.
음.
특히 이 차 세계대전에 대해 교육 받았을 때는 이 피해자의 입장을 이해하기 위해 굉장히 많이 배웠고 토론도 많이 했어.
음.
예를 들어서 이런 토-, 토론 주제도 있었어. 예를 들어서 내가 당시 사람이었다면은 뭘 할 수 있었을까?
음.
아니면은 뭐 그런 주제도 있어요. 두 번 다시 반복하지 않기 위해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는지 그런 토론 주제도 있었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교과서 들어보면은 뭐 텍스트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유대인 어떻게 학살했는지 그것에 대해 진짜 자, 자신들 다 나오고 다큐멘터리에서 영상 이 학살 그 자체 그 부분 다 보여준 거야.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고등학생 됐을 때는 수학 여행도 가끔 하잖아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제가 안타까운 시설 하나 있잖아. 유대인 강제 수용소. 그 사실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에 있었어요. 우리가 다른 나라 침-, 침략하면서 거기 그런 수용소를 만들었단 말이야. 그래서 거의 천 개 넘었어. 가봤어?
가봤지.
어디 가봤어?
다하우.
다하우는 제일 오래되었던 시설인 것 같고, 나는 고향 근처에 있었던 플로센뷰르크라는 데 갔는데 도착하면 일단은 굉장히 넓어.
어,
건물 몇 개밖에 없어. 이 건물 이제 들어가 보면은 샤워장이 있었잖아.
음, 음,
사실 문 하나밖에 없어. 창문도 없고. 그리고 샤워기 몇 개 설치되어 있는데 이게 알아보면은 샤워장은 아니었어.
음.
뭐였어?
가스실.
나치들이 이제 유대인한테 거짓말 하는 거지. 노동하고 나서 이제 더우니까 이제 샤워해야 된다고 옷은 어디 있는지 잘 보관하시고 뭐 잘 기억하시고 막 이렇게 얘기 좋게 얘기 이제 하는데 다 들어, 믿고 들어가는 건데 문 닫고 나서 나오는 게 뭐냐?
시체.
독가스. 근데 거기 이제 우리가 수학 여행으로 거기 가는데 그 샤워장에 들어가면은 약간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야. 칠십 년 전에 다 사람들이 학살되었던 생각도 들긴 했죠.
그리고 이제 정치에 대한 이야기 좀 하긴 그렇지만 사실 우리가 거의 매년 볼 수 있는 모습, 우리 정치 있잖아, 에, 총리 있잖아. 그 사과하는 모습 거의 매년 이제 티비에서 볼 수가 있는 거야. 다른 나라에 가가지고 유대인의 용서를 구하기 위한 그런 장면 이제 거의 매년 볼 수 있는데, 반면에 일본 사람은 자기의 잘못한 것도 인정, 인정하지는 않고 교과서를 들여보면 한마디도 없는 거야.
음,
그게 제일 화난 거야. 사실 우리나라는 이 교과서를 만들 때 잊지 않기 위해 만드는 거고, 일본 사람들이 잊기 위해 만드는 거야. 씨발.
어, 맞아. 그리고 여기 그 있잖아? 서대문 형무소 가봤어?
아, 가봤어.
아, 거기 처음에 혼자 가봤을 때도 충격적이었는데 나중에 엄마가 한국 왔을 때 같이 갔거든? 근데 엄마가 애초에 그거 여기 한국이랑 일본 그런 역사 있었는지를 몰랐어.
어, 엄마가 가봤어.
어, 하- 독일 사람 잘 몰라.
어,
우리 역사는 잘 아는데 약간 학교에서 그런 거 안 배우잖아.
응, 그치.
막 일본도 그런 짓 했, 했다는 거.
맞아.
아시아 역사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배우지 않아요?
음, 맞아.
음. 그래서 사람들이 사실 일본 사람들이 얼마나 심한 잔인한 일, 일을 했었는지 모르는 것 같아. 그냥 무조건 독일은 나쁜 사람들이고 그건 맞아.
음,
그건 맞지.
음.
근데 일본도 내 생각엔 거의 비슷한 것 같아. 응.
뭐 어떤 사람이 아 이게 일본의 정치인이 못, 에, 잘못한 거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, 그 일본 현대인이 잘못한 것도 좀 있는 것 같아. 왜냐면은 우리는 다 인터넷으로 유튜브로 다 뭐 영상이든 뉴스이든 다 볼 수 있잖아. 진짜 역사에 대해 조금이라도 알 거 아니야. 그럼 뭐라고 할 수가 있잖아. 아니면 자기 알아서 공부도 할 수도 있잖아.
응, 응, 응.
근데 안 한단 말이야. 그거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.
맞아. 약간 독일 만약에 그렇게 안 했잖아. 만약에 우리는 교과서 그런 것도 안 넣고 막 이런 일 없다? 막 거짓말 했으면 난리 났을 거 아니야. 막 전 세계에서 막 좀 인정해달라고?
맞아.
약간 일본은 막, 일본은 왜 그래?
자, 여러분 오늘 한글날 맞춰서 네, 독일의 역사에 대해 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 예, 감사했고 좀 오해도 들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여러분도 계속 역사에 대해 공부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우리가 잊지가 않을 거잖아요. 그렇죠? 반성하고 뭐 반대면은 뭐 <laughs> 이분은 음. <laughs> 네, 더 이상 <laughs> 이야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,
그리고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꼭 자기 나라만 아니고 다른 나라 역사에 대해도 많이 많이 공부했으면 좋겠어.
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봐요.